안녕하세요. 아이돌 멋진 녀석들의 동인입니다. Control C, Control V, 컨택은 네 들의 몫. 난 그냥 꺼낼게 새로운 탭 그리고 당당히 넘어가 다음 스텝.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 but 나방과 나비를 구분 못하지는 않지. 그래서 나비가 되야지. 나비 효과를 원해 like 깡 이젠 양지로 가 따뜻한 빛을 받고 그대로 높이 올라가. 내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I'm di from great guys. 목 빠지게 기다리지 마 걍 움직여. 가만히 기다리다가 목이 빠지고 성공을 얻으니 정신머리 나게 마냥 이상하게 미쳐 날뛰는 꼴이 생겨버리니 TV쇼는 언제든 우리를 기다려 but 모자이크 달고 뉴스에 나오는 꼴은 아무도 바라지 않지. 난 찾을 거야 원피스 루피처럼 악마의 열매를 먹지는 않지. 그래서 가라앉지 않지. 수면 위로 뜨지. 법 따위 필요 없지. 너프 먹어도 알아서 올라가지. 잠시 주춤해도 도착진 정상 갖는 ice 반지.